슝, 슝. 자, 준비, 시작!
슈퍼맨.
어서오세요!
아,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컨텐츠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유행 컨텐츠 중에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지금 슈뻘맨이 유행 컨텐츠 계속 이어가고 있잖아.
그쵸, 그쵸.
첫 번째로 틱톡 젤리 했었고, 두 번째로 주사기 먹방 했었죠.
틱톡 젤리.
그리고 세 번째로 접는 김밥, 네 번째로 움직이고 살아있는 슬라임.
와.
다 보셨죠? 설마 안 본 거 아니지? 자, 안 본 사람 요거 썸네일 요거.
자, 요거, 요거, 요거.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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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유행 특집 오 차 유행 특집인데 과연 어떤 아이템을 준비했는지 동욱이 형이 또 가지러 가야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받을 준비 됐어?
너야?
<laughs> 받아야지.
<laughs> 어, 받아야지.
아니, 팅팅볼 때 못 받았잖아. 사백 개 갑니다.
가자!
하나, 둘, 셋! 탱탱볼 때처럼 하면 큰일 납니다.
오케이, 오늘은 확실히 받아볼게. 아, 뭐야, 뭐야!
야! 받아!
어, 나! 아! 아, 나한테 줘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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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받아야지!
어.
아니, 왜 안 받아?
이거 뭐야? 잠깐만! 그만 던져봐, 잠깐만! 그만, 그만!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아니, 이걸 이렇게 던지면 어떡해!
오늘 슈뻘맨의 유행 특집의 주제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버블팝? 이게 뭐야?
푸시팝이요, 푸시팝!
Push push baby push push baby. 죄송합니다. 오케이, 아 일단 던진 거 다 주워줍시다.
오케이, 아니, 몇 개야, 이거?
와! 푸시팝이 무려 서른여섯 개.
서른여섯 개?
이거 봐. 푸시팝이 서른여섯 개인데 이걸로 뭘 할 건지 말해주기 앞서서 이게 뭔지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야.
푸시팝 나 처음 봤어, 이거.
나도 처음 봤어. 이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보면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어. 그래서 이걸 이렇게 손으로 넣으면 이렇게 들어가요.
오, 뭐 버튼 누르는 느낌이네.
어, 버튼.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막 넣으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게임도 할 수 있대요. 이거 누가 더 빨리 하나.
빨리 누르기?
어.
오! 재미, 재밌겠는데?
한번 해볼래? 딱밤 맞기?
오케이, 콜!
이게 구멍이 총 서른여섯 개거든요?
오.
이거를 하나라도 빠짐없이 다 눌렀을 때 초가 끝나는 거야. 그래서 가장 빨리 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딱밤 맞기.
딱밤 맞기. 자, 내가 그럼 준비 시작할게.
오케이. 동욱이 형 보여드리겠습니다.
슝, 슝. 자, 준비, 시작!
아우. 아우, 아, 잠깐만. 오케이.
자, 동욱이 형 칠 점 팔 초!
칠 점 팔 초? 근데 이거 해보니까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는데?
잘 안 들어가?
너 아마 십 초 넘을 거다.
아, 오케이, 내가 해볼게.
오케이, 준비됐어?
오케이, 준비됐어.
자,
잠깐만, 이거 진짜 딱밤 맞지?
딱밤 맞지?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영식이 형 십 초 넘습니다. 내가 해보니까 이게 딱 눌렀는데도 안 들어가고 튀어나올 때가 있어.
아우.
자, 준비! 시작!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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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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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몇 초야?
말이 안 돼, 이거.
아니, 몇 초냐고.
야, 일 점 육 초?
일 점 육 초! 영식이 형 승리!
아니, 말이 안 돼. 아, 진짜 이거 주작이야, 주작.
야, 누가 이거를 뭐 이러고 있냐?
아니, 아니, 나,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아마 영식이 이랬을 거야. 준비! 시작! 이랬잖아.
아니, 여기 다 증거가 있어.
시작!
끝! 일로와, 딱 보면 돼.
아, 내가 질 줄 몰랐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아, 왜 셋에 안 치고?
하나, 둘.
이게 푸시팝이에요.
오케이. 어.
근데 이게 빨주노초파라 뭐 이렇게 이쁘다고.
무지개 색깔이네.
완전 무지개 색깔이야.
응.
근데 왜 이걸 서른여섯 개나 사왔냐? 슈뻘맨 하면 뭐다? 초대형?
초대형? 아니! 컨텐츠! 초대형 푸시팝!
Push push baby push.
아, 뚝배기! 적당히 좀 해.
죄송합니다. 오케이, 이거 어떻게 초대형으로 만들어줄 거냐 보면 깜짝 놀랍니다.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붙여줍니다. 요 색깔별로 빨주, 노, 초, 파, 보라색 이렇게 배열이 됐죠.
그쵸?
여기에 차!
오! 이것은?
호치케스! 그건 일본 말이고 스탬플러.
그건 영어인데요? 한국어로는.
어, 이거요?
네.
착착이, 착착이. 오케이, 이걸 어떻게 해줄 거냐면 옆에를 착착착착 찍어주면 돼. 자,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들어간단 말이야.
오, 됐어? 오! 찝혔어.
찝혔고 여기 반대쪽도 여기 딱 들어가 줬습니다. 이렇게 반복.
이렇게 찍어주면 봐봐.
오! 붙었어, 붙었어!
이렇게 붙는단 말이야. 그럼 이걸로 삼십육 개를 다 이어주면 그게 바로 초대형 푸시팝. 이제부터 시작되는 슈뻘맨의 노동 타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Two hours later.
아! 슈뻘맨 진짜 노동 역사상 top five 안에 드는 노동이었습니다. 쉽게 봤거든요? 벌써 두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일단 보고 얘기하시죠. 짜란!
와!
이렇게 보면 붙어있는 거 맞아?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삼, 이, 일.
와! 야, 대박인데, 비주얼?
이거 보세요! 진짜 엄청나지 않습니까?
야,
이것이 초대형 푸시팝? 동욱이 형 상체를 그냥 덮고도 남습니다.
거의 뭐 이불 크기인데요, 이불 크기?
이게 다 따닥따닥 다 붙어있어.
쭉. 와. 진짜.
오케이. 자, 일단 내려놓고 이걸로 뭘 할 거냐. 슈뻘맨을 브롤스타즈 십 연승 도전시켜서 어? 혹한기 훈련 시켰던 피디 기억나십니까?
자, 손 놓고 뒤로 취침.
그렇지!
자, 여러분들 준비됐습니까? 자, 앞으로 취침.
앞으로 치지!
자, 동작 봐라. 뒤로 취침. 자, 우로 굴러.
그 피디님 기억하시죠? 그 피디님 데리고 와가지고 이거 대결 한번 뜨자고. 이 초대형 푸시팝 일 분 삼십 초 안에 영식이 형이랑 동욱이 형이랑 힘을 합쳐가지고 다 누르면 우리가 이겨서 피디님 물싸대기 때리고, 우리가 만약에 일 분 삼십 초 안에 못하면 우리가 물싸대기 맞고. 어때?
오, 야, 괜찮은데?
오케이, 바로 피디님한테 전화해서 일단 오라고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핸드폰 어디지? 전화하고 있습니다. 아, 네, 피디님. 아, 네, 지금 저희 슈뻘맨 촬영하고 있는데, 아, 여기 잠깐 와주실 수 있나요?
아니, 금방, 금방 끝나요. 네. 아, 네. 바로 오세요. 네, 또 뵙겠습니다.
예, 조심오세요. 오케이, 피디님 준비되셨습니까?
형들 자신 있죠? 자신 있지, 당연히.
오늘만을 기다렸다. 물싸대기 맞을 준비하세요.
가보자.
오케이, 자, 준비 시작하면 일 분 삼십 초 안에 우리가 이거 완벽하게 하면 우리가 승리. 하나라도 제대로 안 들어간 게 있으면 피디님 승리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왜?
잠깐, 잠깐. 너 어디 구역 맡을 거야, 너?
내가 요 세 줄 할게.
오케이, 그럼 내가 여기야.
오케이.
아, 화이팅! 화이팅!
자, 가보자!
오케이!
준비 시작.
좋아, 좋아. 나 좋아, 지금 좋아.
좋아, 손가락에 짝짝 감겨. 일 분 삼십 초면 이거 누워서 해도 돼요, 이거는.
아, 천천히 하더라도 정확히 동호가 빠뜨리지 않고.
아, 그래야 돼?
어.
나 이미 많이 빠뜨린 것 같은데?
어?
한 줄 클리어.
좋아, 좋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이길 것 같은데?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진짜.
여덟.
나 끝나고 도와줄게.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나하고 도와줘. 와, 나 거의 다 했어.
야, 몇 초 남았어, 몇 초 남았어?
몇 초 남았어요?
자, 일 분 경과.
오케이.
삼십 초, 삼십 초. 야, 다 돼, 나, 나 진짜 될 것 같아.
야, 삼 초 남았어?
제발 왜 안 눌려? 하나씩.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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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야, 야, 이거 하나, 하나, 하나씩 남은 거 조심해야 된다, 이거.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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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남은 거 정리해, 남은 거 정리해.
거의 다 했어. 나 요거 하나만 하면 돼.
삼, 이, 일, 정지.
남은 거, 남은 거 정리해, 남은 거 정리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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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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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손대, 손대, 손대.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이긴 것 같아. 자, 자, 보세요. 자.
진짜 없지?
없다, 없다. 진짜 없어.
정확히 검수해주세요, 정확히. 자, 비디님, 지금 쫄리죠?
피디님 똥 좋다죠?
이거 두 개 뭐예요?
아, 이거? 어.
어, 이거 안 눌렸어. 오케이, 이거, 어, 지나가고, 이거, 어, 어.
아, 됐어. 자, 지나가고. 오케이, 없어.
없죠, 없죠?
이거 뭐예요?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먼지, 먼지.
뭔?
됐어, 됐어. 됐어, 없어요, 이제.
와, 이걸 해내네요?
오케이! 거의
이거요?
응.
아, 이거 착시현상이야. 이거 원래 들어가 있는 건데.
빛이 왜 이래, 이거?
이건 뭐예요?
아, 왜 이렇게 많아, 뭐가? 잠깐만. 여기 뭐가 이렇게, 어, 뭐, 많이 묻어있어, 왜 이렇게.
그러니까.
뭐가 묻어있냐, 여기.
이제, 이제 진짜 없어.
어, 어, 없다니까?
이거도. 탈락! 물싸대기 맞으러 가시죠.
아니, 뭘 똑바로 안 해? 날 찾는 게 아니야. 내가 닐 찾아야 돼. 여기 뭐 하냐고!
야, 이 구역에서도 많이 나왔어.
이거야, 안 나왔어. 여기 무슨.
아오! 오케이, 승부는 받아들여야지. 정정당당하게. 슈퍼맨 쌍남자 아닙니까?
오케이.
물싸대기 하시는데 굳이 둘 다 뿌릴 필요는 없어요.
네.
여기 여기 여기죠?
유튜브 각 아시죠, 피디님?
이분?
재밌게 가주세요. 가까운 쪽으로 뿌리시면 돼요.
아니지 아니지. 영식이 형 리액션 좋단 말이야.
동욱이 형 오늘 안 씻었으니까 좀 깨끗하게 부탁드릴게요.
나 씻었어 이씨.
아니, 그러지 마시고 머리를 서로 맞대세요.
머리 맞더라고요?
네.
아, 이 피디님 이거 독하시네.
빡세네. 빨리 끝내주세요.
자, 슈퍼맨이요 영원하라!
야 잠깐만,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나 방금 물에 빠진 줄 알았어.
네 얼굴 뭐야?
나 내가 더 많이 마신 것 같아.
뭔 소리야, 나 다 젖었어 지금.
내 얼굴 봐. 오케이, 피디님 복수할 거야.
다음에 한 번 더 해. 다음에 한 번 더 해.
자, 너, 너 진짜, 너.